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가장 많이 하는 행동 중에 하나인데 의외로 건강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는, 그리고 이것이 누적되면 나중에 건강에 아주 치명적인 해를 끼칠 수 있는 그런 행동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용변을 볼 때 스마트폰을 보는 행위입니다. 자, 우리 주변에서 간혹 그런 이야기 들으셨을 거예요. 용변을 보다가 갑자기 머리가 어지러워지고 정신이 아득해지면서 나중에 깨어났더니 바닥에 쓰러져 있더라. 이것은 대변을 볼 때 항문 쪽에 힘을 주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미주신경이 자극이 되어서 머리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면서 일시적인 저산소 상태, 산소 부족 상태, 그 뇌 혈류 저하로 인한 실신이 오는 바로 미주신경성 실신인데요. 그만큼 대변을 보는 행위는 아주 일상적이지만 우리 몸에 커다란 부담을 주는 행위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변비나 치질을 반드시 치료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변을 볼 때 가뜩이나 미주신경 실신으로 인해서 우리 머리 쪽에 그 혈류가 굉장히 감소되기가 쉬운데 그때 스마트폰을 들여본다고 해보십시오. 스마트폰을 보는 자세가 어떻죠? 자, 스마트폰을 보는 자세를 이렇게 하면 고개는 잔뜩 웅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목은 경직되어 있죠. 당연히 혈류로 가는 뇌동맥, 내경동맥의 혈류량 역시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미주신경의 자극으로 인해서 가뜩이나 머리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그때 고개를 숙이고 이 근육들이 긴장되고 그러면서 가뜩이나 가기 힘든 혈류가 더욱더 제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의 뇌는 그만큼 저산소 상태에 시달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대변을 볼 때 무심코 하는 스마트폰을 보기 위해서 고개를 숙이고 웅크리고 있는 자세가 우리 머리에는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죠. 오히려 이제 대변을 볼 때 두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이 고개를 이렇게 펴고 스트레칭을 해주면서 변을 본다든지 혈류량의 보존을 해서 손을 흔들어주는 이런 자세, 그러니까 긴장을 풀어서 혈류가 머리 쪽으로 잘 갈 수 있도록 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